안녕하세요 게임을 즐기는 유저 겜질러 꾸옥입니다 이번에 스도리카 선셋에서 새로운 한정 이벤트 맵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오늘 공략할 맵은 류의 여정입니다 이즈모드에서는 고정 3캐릭터가 등장하며 나이젤sp를 활용해서 공략하면 됩니다 등장하는 몬스터는 거대 벼룩이고 중독된 상태로 공격하면 데미지가 대폭 감소합니다. 료 실험체 1온으로 체력을 회복하고 중독 스킬이 사라지면 나이젤 SP 2온을 사용하면 공략이 가능합니다. 노말 모드에서는 큰 오리너구리, 왕도 공병 두 명이 등장합니다. 큰 오리너구리는 공격 후 자신 체력도 소모되며, 왕도 공병은 후방 위주로 공격을 합니다. 파티마 이혼으로 왕도 공병 두 명을 처치하고 큰 오리너구리를 공격하면 공략이 가능합니다. うわざまな これが大自然を侮辱したステのゆく末よ 하드 모드에서는 포브가 등장합니다. 포브는 자신의 체력보다 낮은 플레이어 캐릭터가 공격하면 전체 공격으로 반격합니다. 여기서는 료 1론을 사용하면 데미지가 아닌 중독 스킬을 잇기 때문에 반격하지 않습니다. 료 1론으로 중독 데미지를 넣고 시온 1론 피해 감소를 사용하면서 공략하면 됩니다. いくぞ The <laughs> it 스페셜 모드에서는 셜록이 등장합니다. 모든 치유 스킬 효과가 대폭 증가하는 장판, 체력이 가득하지 않은 상태로 공격하면 무효화, 매턴마다 해로운 효과를 제거하는 패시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료 1온 또는 2온을 사용해 체력을 회복하고 흑색, 금색 캐릭터로 공격하면 됩니다. 일정 체력이 소모되면 더욱 강력한 데미지를 입히는 스킬을 사용하지만, 체력 회복 증가 장판으로 체력이 상당히 많이 회복되어 같은 방식으로 진행하며 공략이 가능합니다. よっしゃ

익스트림 모드에서는 산적 두목과 다른 용병이 등장합니다. 산적 두목은 동료가 살아 있으면 매턴마다 실드 전환, 수혈, 피해 감소 도발이 적용됩니다. 범위형 용병을 데려가면 조금 더 쉽게 공략이 가능하지만, 료 이온을 사용해도 어렵지 않게 공략이 가능합니다. 총 4개의 스테이지로 진행되며 1스테이지부터 마지막까지 같은 패시브로 진행됩니다. 산적 두목을 제외한

って。

どこか イルナイルナイルナルナイルルナイルナイルナイルルナイルナイルナルナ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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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止めて

こそがルーン魔法の奥深さなのです。